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훌입니다. 2명부터 4명까지 할 수 있는 카드 게임이고요. 카드로 펼치는 루미큐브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쉬울 것 같습니다. 약간 다른 점은 있지만 그 다른 점을 중심으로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총 54장의 카드로 되어 있고요. 1부터 13까지 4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커 카드 2장 있습니다. 자, 기본 게임에서는 조커 카드 2장을 빼고 플레이하시면 되고요. 카드를 잘 섞어서 각 플레이어들에게 7장씩 나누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남은 카드는 이렇게 덱을 만들어 주시고 한 장을 펼쳐서 버리는 덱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상자에서 고래를 가장 먼저 찾은 플레이어가 선 플레이어가 됩니다. 자, 그럼 각 플레이어는 자신의 턴에 카드 한 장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더미에서 한 장을 가져와서 이 카드의 조합으로 등록이라는 것을 하거나 기존에 내려져 있던 카드들에 자신의 카드를 덧붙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것을 했던 안 했던 간에 이렇게 턴이 끝나고 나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카드 중에 한 장을 버리는 덱에 한 장을 버리면 자신의 턴이 끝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가져온 다음에 등록이라는 것을 할 수 있는데요. 루미큐브 등록 방법과 비슷합니다. 자, 같은 색깔, 숫자, 오름차순으로 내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최소 3장 이상 이렇게 내려놓으면 되겠고요. 지금처럼 3, 4, 5, 6 뭐 이런 식으로 조합이 되었다면 자기 앞에 내려놓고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등록을 하고 나서 기존에 있던 다른 카드들에다가 이어서 붙여 놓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를 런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색깔은 다르고 숫자는 같은 이런 것을 그룹이라고 합니다. 네 종류가 있겠죠, 최대. 그래서 이런 식으로 3장 이상 내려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색깔은 다르고 숫자는 같은 이런 것을 그룹 내려놓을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등록하고 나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카드들을 기존의 카드에다가 이렇게 조합이 되도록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붙이기라고 합니다. 자신의 턴에 여러 번 등록이 되거나 붙이기가 된다면 여러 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카드가 있다면 그 카드 한 장을 여기에다가 버리면 되겠습니다.
자, 런의 경우에는 13과 1이 연결된 것으로 간주합니다. 요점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 훌에는 루미큐브에는 없는 새로운 등록 방법이 있는데요. 7 한 장을 등록하는 것입니다. 자, 7 한 장을 이렇게 내려놓아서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등록을 했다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카드를 그룹에다가 아니면 등록된 곳에다가 내려놓을 수 있는데요. 그걸 붙이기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여기 3, 4, 5, 6, 7 이렇게 붙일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에다가 숫자 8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노란색 7이 있었다 라고 한다면 여기에 노란색 8을 이렇게 한 장 붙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7이 등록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한 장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자, 또는 7을 이용해서 그룹을 만들려면 7을 2장 이렇게 해야 그룹이 만들어집니다. 요 점 주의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플레이어는 자신의 턴에 카드 덱에서 한 장을 가져와서 등록이나 붙이기 액션을 할 수 있는데요. 이 방법 말고도 thank you 액션을 할 수가 있는데요. Thank you 액션은 버리는 덱에 있는 카드 가장 위에 한 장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다만 이렇게 가져온 경우에는 반드시 등록을 해야 합니다. 만약에 등록을 할 수가 없다면 맨 위에 카드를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플레이 하시다가 어느 한 플레이어가 자신의 손에 있는 카드를 모두 다 내려놓았다, 등록을 했다 라고 하면 게임을 끝내고요. 모든 플레이어들은 자신이 손에 들고 있는 카드의 숫자를 모두 더합니다. 그래서 숫자의 합이 가장 큰 플레이어가 가장 큰 감점을 받게 되고요. 숫자의 합이 가장 적은 플레이어는 마이너스 1점, 그 다음 플레이어는 마이너스 2점, 그 다음 플레이어는 마이너스 3점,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자신의 턴에 카드를 모두 내려놓아서 게임을 끝낼 수도 있지만 자신의 턴이 되었을 때 카드를 가져오기 전 숫자 카드의 합이 10 이하라면 스탑을 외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모든 플레이어들은 자신의 카드 숫자의 합을 모두 구하면 되고요. 가장 숫자의 합이 낮은 플레이어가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때 스탑을 외친 플레이어가 가장 낮다면 그 플레이어가 승리를 거두게 되고요. 만약에 다른 플레이어가 숫자의 합이 낮다, 그런 경우에는 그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되고 스탑을 외친 플레이어는 다른 플레이어들의 벌점을 모두 받게 됩니다. 그 다음 좀 특별한 방법으로 끝내는 것 중에 훌이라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신이 현재 등록하지 않은 상태에서 등록이나 붙이기 방법을 이용해서 한 번에 다 끝내는 경우를 훌이라고 하고요. 이런 경우에 다른 모든 플레이어들은 감점 계산할 때 2배가 됩니다. 감점이 2배로 커지게 되고요. 반대로 그 승점을 얻는 플레이어는 점수가 2배로 플러스가 되겠죠. 다만 첫 번째 턴에 그냥 끝내버렸다면 2배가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퍼펙트 풀이라는 게 있는데 붙이기를 하지 않고 등록만 해서 게임을 끝내는 경우를 퍼펙트 풀이라고 하고요. 이런 경우에는 다른 플레이어 감점이 4배가 됩니다. 그래서 점수 계산을 하면 되겠는데요. 마찬가지로 첫 번째 턴에 다른 플레이어가 턴을 하기도 전에 끝냈다. 그런 경우에는 4배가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스탑을 외쳤는데 다른 플레이어의 숫자 합이 더 낮았다 라고 한다면 스탑을 외친 플레이어는 다른 플레이어의 감점을 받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thank you 감점이라는 게 있는데요. 자신의 턴 마지막에 카드 한 장을 이렇게 버리잖아요. 자, 그런데 다음 턴에 다른 플레이어가 thank you 하면서 이 카드를 가져가서 게임을 끝내버렸습니다. 그런 경우에 카드를 요 냈던 플레이어가 다른 플레이어들의 감점을 모두 받게 됩니다. 그걸 thank you 감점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가장 큰 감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세븐 감점인데요. 만약에 딱 끝났는데 다른 플레이어가 끝을 냈는데 제 손에 7카드가 여러 장 있었다 라고 한다면 그 플레이어는 벌점을 많이 받게 됩니다. 만약에 7카드가 한 장 있었다 라고 한다면 내 벌점의 2배를 받게 되고요. 기본 벌점의 2배, 2장 있었으면 4배, 3장 있었으면 8배 감점을 받게 됩니다. 자, 감점 요소가 좀 많아서 좀 헷갈린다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요. 어느 한 플레이어가 등록을 하거나 아니면 스탑을 외쳐서 게임을 끝내는 경우에 자신의 손에 들고 있는 카드 숫자의 합을 모두 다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숫자의 합이 가장 낮은 플레이어가 가장 작은 감점 마이너스 1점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플레이어가 마이너스 2점, 숫자의 합이 가장 큰 플레이어가 마이너스 3점 이렇게 체크를 해 주시면 되고요. 훌 또는 퍼펙트 훌 또는 세븐 카드 요걸 갖고 있으면 곱하기 2, 곱하기 4, 곱하기 8 이런 식으로 점수 계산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처음에 카드로 즐기는 루미큐브라고 설명해 드렸는데요. 7카드를 등록할 수 있다거나 아니면 훌 또는 퍼펙트 훌 등에 따라서 감점이 2배, 4배, 뭐 8배가 된다거나 또는 스탑을 통해서 게임을 끝낼 수도 있다거나 이런 다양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루미큐브와는 좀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게임 시간도 그렇게 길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번 갖고 계신 분들은 재미있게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훌 카드 게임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